안녕하십니까. 안근모의 휙서비스입니다. 뉴욕 증시가 하락세로 돌아섰습니다. 뉴욕 오전장까지만 해도 분위기가 아주 좋았는데 급히 되떨어지고 말았습니다. 대형 기술주들이 주로 모여있는 나스닥 백 지수입니다. 흰색은 선물, 파란색은 현물입니다. 정오를 넘기면서 좀 후퇴하나 싶더니 오후 한 시 반부터 본격적으로 내리꽂기 시작합니다. 기술적으로 중요한 만 이천 선을 다시 내주고 말았습니다. 시장이 뒤집힌 것은 그야말로 순식간이었습니다. 지수 영향력이 큰 대장주 애플이 급반전을 주도했습니다. 애플은 약 삼 주 만에 가장 큰 낙폭을 기록했습니다. 블룸버그의 단독 보도가 뉴욕 증시에 찬물을 끼얹었습니다. 애플이 경기 하강 가능성에 대응해서 내년 일부 부문의 채용 및 지출 확대 속도를 늦출 계획이라는 겁니다. 회사 전반에 적용되는 계획은 아니지만은 불확실한 시기에 좀 더 조심하려는 움직임에서 비롯된 것이라고 블룸버그가 소식통을 인용해서 보도했습니다. 미국 국채 십 년물 수익률입니다. 주가 지수를 따라서 삼 퍼센트 선을 다시 넘어섰다가 주가 지수를 따라서 삼 퍼센트 선 밑으로 다시 떨어졌습니다. 미국의 대표 금리는 아직도 마의 삼 퍼센트 선에 안착하지 못하고 있습니다. 알비씨 캐피털은 보고서에서 미국 십 년물 금리 삼 퍼센트를 일종의 상한선처럼 제시했습니다. 수익률이 그 삼 점 영 퍼센트를 웃돌면은 채권을 추가 매수할 기회로 투자자들이 느끼기 시작할 것이라고 진단했습니다. 경기 경착륙 가능성이 높아지는 가운데 미국 십 년물 국채에 대한 FOMO 매수세가 유입될 수 있다고 알비씨는 밝혔습니다. FOMO는 싼 값에 살 기회를 놓칠까봐 두려워서 자산을 경쟁적으로 매입하는 것을 뜻합니다. 연준의 과잉 긴축 가능성은 시장이 가장 우려하는 리스크 가운데 하나입니다. 그 우려를 뒷받침하는 지표가 밤사이에 또 하나 나왔습니다. 미국 주택건설 업체들의 체감 경기를 보여주는 주택시장 지수입니다. 이달 들어서 전월비 무려 십이 포인트나 폭락하면서 예상치를 대폭 밑돌았습니다. 팬데믹 나락대를 제외하면은 지난 이천십오 년 이후 칠 년여 만에 최저치를 나타냈습니다. 보시는 차트는 미국 주택시장 지수의 월간 변동폭입니다. 이번 칠월에 기록한 낙폭 십이 포인트는 팬데믹 때를 제외하면은 역대 가장 큰 폭에 해당합니다. 미국 주택건설업체들이 느끼는 경기 냉각 속도가 그만큼 빠르다는 의미입니다.
그렇다고 연준이 지금 물러설 수 있는 형편은 아닙니다. 보시는 그래프는 애틀랜타 연준이 산출하는 임금 상승 속도 추적 지표입니다. 지난 유월에 임금 인플레이션이 육 점 칠 퍼센트로 더 뛰어 올랐습니다. 지난주 금요일에 발표된 지표인데 시장으로부터 별로 주목받지는 못했습니다. 치솟는 임금은 미국 인플레이션을 먹여 살립니다. 그래서 물가가 뛰니까 임금도 따라서 더 오르고 있습니다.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